You've got to take your chances to try to mend your fences. You have to make the first move. You need no invitation, wait for no explanation. You've got nothing to prove. Oh, you got to.
캠핑은 언제 해도 좋지만 낭만을 제대로 느끼려면 이 가을만 할 때가 없죠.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에서도 가깝고 유네스코가 인증한 멋진 view를 가지고 있는 경기도 포천시입니다. 최근 들어 이 포천은 수도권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여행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연간 칠백오십만 명이나 방문을 한다고 하는데 저도 이 마음을 사로잡는 포천에서 이 마지막 가을의 낭만을 만끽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적연은 예부터 화강암 바위가 마치 볕단을 쌓아놓은 모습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한탄강이 휘몰아 흐르는 곳에 형성된 호수와 그 수면 위로 우뚝 솟아있는 화강암 바위가 정말 범상치 않은 풍경을 만들어내는 곳이죠. 이는 한탄강이 곡류하는 가운데 물의 침식작용으로 인해 바위를 깎으면서 생겨난 것이라고 하고요. 진경산수화의 대가죠. 겸재 정선도 이 비경에 반해서 금강산 유람길에 들러 이 화적연을 화폭에 담았다고 합니다. 화적연은 이 포천의 숨겨진 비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물 위로 솟아오른 화강암이 참 멋집니다. 그리고 이 바위는 예부터 머리를 세운 뱀이나 혹은 거북이, 용에 비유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절경이고요. 아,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은 이 화적연에도 캠핑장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묘사했었던 멋진 풍경을 눈에 담으시면서 불멍을 좀 즐기시면 좋겠죠. 포천의 풍경에 이어서 이번엔 박물관 한번 가볼 텐데요. 여러분, 돈 좋아하시나요? <laughs> 너무 노골적인 질문이 아닌가 싶은데 정말 세상의 모든 돈을 다 모아놓은 박물관이 이곳 포천에 있습니다. 여기 또 엄청 재밌어요.
포천에 세계 화폐박물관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무려 이백사십여 개국의 화폐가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약간 돈으로 떠나는 세계여행이 되겠네요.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일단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지금 벽면에 보이시죠? 예, 이렇게 또 화폐들이 있습니다. 실내니까 마스크를 또 써야겠죠? 어, 이게 어떤 화폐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 특색이 담긴 다양한 가면이라든지 뭐 사진들이 있어가지고요. 정말 세계여행하는 기분 들겠는데요. 와, 인도 화폐도 있네요. 제가 정말 거의 인도 한 세 달 여행하면서 <laughs> 엄청나게 많이 썼던 돈. 여기가 이제 본격적인 시작인가 본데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화폐로 세계여행 한번 떠나볼까요?
와, 진짜 세계여행이네요. <laughs> 일단 처음 이렇게 보게 되는 돈은 북한 돈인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 원부터 오천 원까지 총 아홉 종이나 있습니다.
아홉 종이요?
우리나라 현행 지폐 몇 종일까요?
천 원, 오천 원, 만 원, 오만 원, 네 종이요.
맞습니다. 네 종이에요. <laughs> 굉장히 권종이 다양하죠?
네.
그리고 이천 원권, 우리나라에서 이천 원권 보신 적 있나요?
없죠. 천 원 다음에 오천 원이니까요.
이천 원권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때 기념으로 만들어진 기념지폐라고 합니다.
아.
혹시 백조 달러 보신 적 있나요?
아, 백조 달러요.
네.
네, 제가 이 나라를 갔었습니다.
와, 짐바브웨 가보셨나요?
짐바브웨잖아요, 그렇죠? 네.
네, 짐바브웨 백조 달러를 실물로 보셨다고 하니까 익히 잘 알고 있으실 텐데요.
네.
이 백조 달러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가치로 현재 얼마 정도 할까요? 일 번 백 원, 이 번 천만 원, 삼 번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오백 원입니다.
네.
인플레이션 현상이라고 하죠.
네.
화폐의 가치는 낮아지고 물가는 높아지는 현상을 의미하는데요.
음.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현재는 통용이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네.
아, 이거 실제로 보셨다니.
그래서 예, 그리고 여기 짐바브웨 이 백조 달러 뒤에 보면 폭포가 흘러내리잖아요.
네네.
이 폭포가 빅토리아 폭포거든요. 짐바브웨 그 유명한 잠비아 사이에 있는.
네.
그래서 제가 요 그 도시에 머물 때 현지 분들이 이제 더 이상 통용이 되지 않는데 기념품으로 좋으니까 이렇게 막 팔러 다니시더라고요.
네. 우와.
네.
행운의 이 달러. 여기서 한번 행운을 받아가 볼까요?
아, 그렇죠.
여기 보면 전시되어 있는 행운의 이 달러가 있습니다. 혹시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일단은 그 행운을 준다는 그 의미가 워낙 유명해서 많이 들어는 봤는데 그 안에 얽힌 이야기는 못 들어봤어요.
네. 네. 이 행운의 이 달러 이 사람은요, 바로 토머스 제퍼슨으로 네, 이 미국의 이대 부통령을 했던 인물입니다.
아, 네.
근데 토머스 제퍼슨이란 인물 때문에 행운이, 행운의 이 달러라는 타이틀을 갖게 된 게 아니라요, 그레이스 켈리라는 여배우가 이 이 달러를 선물 받으면서 모나코의 왕비가 되면서 네, 행운을 주는 이런 화폐로 자리매김하였다고 합니다.
네. 아, 아, 그 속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네, 유래가 그렇게 시작됐다고 해요.
아,
잘 모르시고 계셔서 제가 한 번씩 설명해드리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 이거는 현미경인가요? 뭐죠, 이게?
네, 미세분자를 볼 수 있는 확대경인데요.
아,
우리가 굉장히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천원권이에요.
네.
누굴까요?
예, 퇴계 이황 선생님이시죠?
퇴계향 선생님이 바로 뒤에서 공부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여기 이제 계시네?
어, 뭐 하고 계시나요?
심지어 책 보고 계시네요?
네. 이렇게 학문을 연구하고 계십니다.
와.
근데 놀랍게도 Bank of Korea 보이시나요?
아, 그 밑에 또 이렇게 써 있네요.
한국은행 영어로 써져, 써져 있는 거예요.
어,
또 뒤에 보면요, 명륜당 밑에는 Bank of Korea 보이시죠?
네.
네.
어, 천 원이라고 또 써 있네요.
네, 천 원이라고도 써 있는데요. 여기 보면요, 한국은행 보이시나요?
헉, 홀로그램도 다 보이는구나.
네, 홀로그램도 나와 있고요. Bank of Korea.
아, 다 한국은행이라는 문구를 곳곳에 새겨놨네요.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보고 있는 이 만원권 국기 옆에는 어때요?
네. 어, 우와, 한글이 하나하나 세종대왕님이라서.
한글이 들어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것들이지만 자세하게 확대해서 보면은 정말 잘 만들어졌다는.
와, 이거 하나하나 다 도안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네네.
아, 대단하시다.
이게 첫 번째 위조방지 기술이고요.
네네네. 네.
두 번째로는 바로 홀로그램인데요. 보면은 이 은박지 같은 부분 홀로그램 보이시죠?
네.
네, 이 홀로그램인데요. 수단 요런 파운드 굉장히 아름답죠?
네.
근데 이렇게 밋밋해 보이는 이집트 파운드 설명은 더, 저는 더 많이 드리고 있어요. 정면에서 보면 남색인데 휘어져서는 황금색, 빛 때문에 황금색 또는 초록색, 회색 이런 식으로 보는 분들마다 색상이 다르다고 말씀을 하세요.
네.
어떤 색상으로 보이세요?
저는 약간 붉은색이요.
붉은색으로 보이세요?
네.
그렇죠? 또 정면에서 보면 색깔이 또 달라요.
아, 그러네. 계속 바뀌네요.
그쵸? 의외로 매력이 있죠?
어, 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이렇게 자외선을 비추면 숨어있던 형광물질이 나오게 됩니다.
음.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흔들리지 아니하며 용비어천가죠.
아,
밑에는 일월우봉도, 또 신사임당이 직접 그린 그림이라는 묵포도도까지 이 모든 것들이 가짜돈을 방지할 수 있는 위조방지 기술이라고 합니다. 총 저랑 네 가지 보셨죠?
네.
네, 이 외에도 더 많은 위조방지 기술들이 지폐에 숨겨져 있대요.
음.
마치 세계여행을 하듯이 세계 각국의 화폐와 동전을 만나는 것도 참 인상적이었는데, 저는 중간에 할 수 있었던 뭐 관찰 이런 체험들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나라 지폐를 얼뜻 봤을 때는 그냥 인물만 그려져 있고 뒤에 유명한 어떤 그 건물만 이렇게 도안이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자세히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한국은행이라고 하는 깨알 같은 글씨도 있었고, 그 다음에 퇴계 이황 선생님이 막 그 수학하시는 모습이 직접 보였잖아요. 정말 육안으로 볼 수 없었던 작은 그런 도안들을 하나하나 만날 수 있어서 재밌었고요. 또 위조 지폐를 이렇게 감별할 수 있는 체험들도 할 수 있었잖아요. 한 가지가 아니라 막 그 안에 홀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비췄을 때 인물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다양하게 위조 지폐를 감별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하나하나 만나보는 것도 예, 아마 이곳이 아니라면은 해볼 수 없는 경험들이어서 참 특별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허브 향기를 한번 맡으러 가볼까요? 이 포천에 허브를 주제로 꾸며진 공간이 있대요. 지금 가을이 딱 이쁠 때라고 하는데 일단 또 그쪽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허브를 테마로 하고 있긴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되게 주변 자연 풍광이 참 예뻐요. 뒤에 산이고 주변이 다 나무하고 숲이고 또 그 사이에 저렇게 막 폭포도 쏟아지고요. 우산을 또 예쁘게 이렇게 장식해놨네요. 조금 가면 핑크뮬리가 지금 많이 폈나봐요. <laughs> 핑크뮬리. 핑크뮬리를 감상하시죠. 어, 여기는 양옆으로 다 지금 핑크뮬리가 잘 익었네요. 핑크뮬리만 끝에 이렇게 지중해 하얀 건물 그리고 그 종이 있습니다. 어, 내려가는 길에 트랙터 또 지나가네요. 한 번 타는데 삼천 원이래요. 어허. 허브 향기도 가득 맡고 그래도 소소하게 이렇게 유럽 분위기도 좀 내고 가네요. 어, 괜찮은데요?
평강랜드는 십팔만 평에 이르는 부지에 자연 생태계의 복원, 인간의 건강과 평안을 주제로 건립한 식물원입니다. 명칭도 평안과 건강에서 따왔다고 해요. 이 안에는 암석원, 고산습원, 습지원, 들꽃동산 등 열두 개의 테마가 쫙 조성이 되어 있고요. 숙박이나 관람뿐만이 아니라 전시활동까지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경기도 최대의 엔터테인먼트 공간이라고 합니다. 특히 덴마크의 유명 작가죠. 토마스 담보가 폐목재를 재활용해서 제작한 다섯 거인은 아이들에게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유쾌하고 재치 있는 캐릭터가 담긴 각각의 다섯 거인들이 평강랜드의 정원을 지키면서 관람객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조금만 들어가다가 밑으로 내려가면 비둘기낭 폭포가 있고요. 이 포천의 대표적인 여행지죠. 그리고 지질공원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꼽히는데 이름 그대로 비둘기 둥지처럼 약간 주머니 모양의 형상을 하고 있어서 비둘기낭 폭포입니다. 그리고 그 물빛이 참 아름다워가지고요. 또 주변 풍경이 같이 어우러진 그런 풍경이 참 이뻐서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빼먹을 뻔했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오백삼십칠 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밑으로 쭉 내려가 볼까요? 벌써 지금 그 물소리가 들려요. 폭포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 또 단풍이 들어가지고 더 이쁘겠는데요? 여러분, 물소리 들리시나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가을에 단풍이 살짝 어우러져 있고요. 이미 많은 관광객분들이 와 계시죠? 아, 저기 보입니다. 아, 이쁘라. 이런 풍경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기 폭포 위쪽뿐만이 아니라 이 주변의 절벽 보시면은 어떤 절벽들의 모습이 약간 주상절리 같기도 하고 독특하죠. 그러니까 이런 점들 때문에 한탄강 지질, 세계 지질공원으로 지정이 된 거죠. 그래서 폭포만 보지 마시고, 너무 이쁘다고 이쪽만 보지 마시고 이 주변까지 함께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예. 되게 돌들이 신기하게 또 이렇게 퇴적되고 침식되고 그렇죠. 또 이 밑으로도 그 계곡이, 비둘기낭 폭포가 물을 쏟아내면은 그 밑으로 물이 흘러가면서 계곡이 되고 있는데, 현재는 지금 보호를 위해서 출입이 금지되어 있다는 점이 조금 아쉽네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더 이쁘게 볼 수 있을 텐데, 어쨌든 여기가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보호를 해야 되기도 하고요. 또 만에 하나 예, 불상사가 또 안전사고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예, 따로 불만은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풍경들.
비둘기낭 정말 예쁘죠? <laughs> 저도 이 포천 오면은 항상 들르는 곳이요. 어느 계절에 오더라도 예쁜데 저는 이번 여름에도 왔었거든요. 이렇게 단풍이랑 함께 물든 그 모습도 역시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 비둘기낭까지 왔다면은 여기서 한 십 분만 이쪽으로 걸어가시면은 또 이 지역의 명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한탄강 하늘다리인데요. 지금 저 멀리 살짝 보일 거예요. 저기 살짝 보이는데 여기서 슬슬 걸어도 십 분이 안 걸리기 때문에 계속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거기 올라가시면은 또 훨씬 더 가까이서 한, 한탄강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다리 가는 길도 워낙 풍경이 예뻐가지고요. 지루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런 풍경이 이제 다리에 막 힘을 주는 거죠. 열심히 걸어가라고. 그리고 어느새 제 바로 앞으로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아, 가을 하늘의 이 푸르름이 참, 아, 사람을 들뜨게 하네요. 다리를 바로 앞에서, 아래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중간에 또, 예, 바닥이 투명한 곳이 있습니다. 요즘 출렁다리나 하늘다리에는 다 의뢰 있죠. <laughs> 스릴을 느끼시라고 이렇게 계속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죠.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요즘 이런 것들이 저는 유심히 보는 게 또 이제 무장의 길이라고 조금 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큰 힘 들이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길들, 어떤 여행지들, 또 데크길들을 우리나라에서 참 잘하고 있어가지고요. 칭찬합니다. 박수.
한탄강의 협곡에 놓인 이 한탄강 하늘다리는요, 길이 이백 미터의 도보교입니다. 성인 천오백 명이 동시에 지나갈 수 있도록 설계됐다고 하고요. 그 위에 서면은 한탄강 협곡을 지상 오십 미터 높이에서 아찔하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한탄강이 맑은 물이 기묘한 지형, 기묘한 지질을 가지고 있는 절벽을 따라 흘러내려가요. 그리고 요 밑에 바위들이 막 모여 있어서 그 바위를 훑고 지나가는 물소리가 또 생생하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탄강만 보지 마시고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는데 세계 지질공원이기 때문에 이 강을 따라 난 절벽이라든지 뭐 바위의 모습도 참 신기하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이런 지질을 볼 수 있는 곳이 흔치가 않거든요. 근데 이 한탄강 자락, 그러니까 뭐 포천이라든지 아니면 뭐 연천 이런 곳에서 보실 수가 있고 만나실 수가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야겠죠. 그냥 걷기만 해도 감탄사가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이 주상절리의 풍경을 품고 쭉 이어지는 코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생겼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음, 여기 올라가면 오늘 제가 이제 머물 캠핑장도 잘 보이겠는데요. 캠핑장부터 시작해서 뭐 하늘다리, 한탄강, 또 주변에 마을하고 또 산까지 뭐 이미 보이긴 하네요. <laughs> 이 전망대는 아까 하늘다리 올라가는 것처럼 그랬듯이 약간 나선형으로 뱅글뱅글 돌아갑니다. 음, 온 김에 바로 단숨에 정상까지 가볼까요? 이렇게 나선형 구조예요. 역시 아까 한탄강 하늘다리가 그랬듯이 나선형으로 해놔서 이런 점들이 조금 뭐 어르신이라든지 장애 있으신 분들께는 훨씬 더 적합한 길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탄강 주변으로는 또 이렇게 고즈넉한 산 아래 마을이 있네요. 미처 눈에 담지 못한 풍경을 또 여기서 다 담을 수가 있고요. 아까 중간중간 낮은 곳에 전망대가 있긴 했으나 시야를 가리는 것들이 조금 있었잖아요. 기둥이라든지 나무가 있었는데 여기는 완벽하게 뻥 뚫려 있어서 시원스럽게 전경을 파노라마로 다 눈에 꾹꾹 눌러 담으실 수 있어요.
여행을 하다가 내가 발 디뎠던 곳들, 가봤었던 곳들을 전망대에서 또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재밌거든요. 아, 내가 저기 방금 전에 저기 갔었는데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런 느낌을 또 받으시면 좋으니까 일단은 하늘다리 다녀오신 다음에 여기 올라오시면 되겠죠. 오늘 둘러본 포천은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예술로 승화시킨 곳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자연에 오롯이 남아있는 세월의 흔적을 찾아가면서 참 많은 감동을 느낄 수 있었던 하루였어요. 그럼 이제 맛있는 음식과 함께 오늘 여행을 멋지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ouldn't wait to see him again. I ain't been to church in a long, long time. Maybe I should.